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기독교의미요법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태강 목사입니다. 그동안도 잘 지냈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 앞에서의 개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덴마크의 유명한 철학자요, 실존주의 철학자였던 키에르케고르는 인간을 하나님 앞에서의 개인으로 생각했습니다. 물론 현대사회에서는 개인주의가 부정적인 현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기주의화 되어지는 것이지요. 이것이 집단화되면 집단 이기주의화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많은 사회적인 문제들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가 앓고 있는 사회적인 병 중에 하나이기도 하지요. 이것이 계층 간의 갈등을 가져오기도 하고 불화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분위기를 어수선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미국의 숨겨진 철학적 바탕은 상대주의입니다. 너와 나의 다른 것은 틀린 것이 아니고 다만 다를 뿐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리와 윤리의 절대성을 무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각자의 사상과 의견에 따라서 달리 표현됨으로써 절대적 진리와 윤리를 무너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개인이란 개념이 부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교육학에서 말하는 개인의 독특성은 아주 좋은 의미입니다. 그 개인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잠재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또 그것으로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는 혹의 인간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기도 합니다. 한 걸음 나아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만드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그 자신의 독특한 삶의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빅터 프랭클은 이것을 강조합니다. 그는 삶의 의미를 자기 자신 속에서 탐구하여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프랭클은 자기 나름대로 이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죽음의 수용소에서 끝까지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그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만나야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수용소 내에서의 참혹한 생활과 독일군의 무자비한 행동을 전 세계에 널리 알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빨을 깨물면서 참고 견뎠습니다. 이것이 어려운 죽음의 고비들을 극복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자기 개인의 또 사명, 또 사역을 발견하게 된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 각 개인의 삶의 의미는 창조주 되신 하나님 앞에서 안에서 찾아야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 자신의 주관적인 느낌이나 판단 속에 그려진 하나님이 아닙니다. 객관적이고 중앙무오한 성경 속에 계시된 하나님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계시란 열어서 보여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열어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진리의 영 되신 성령님을 통하여 열어서 보여주시는 것이지요. 이러한 하나님은 사변적이고 철학적인 하나님이 아닙니다. 인격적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안에서 나 개인의 삶의 목적과 의미를 발견을 해야 되어지는 것이지요. 나는 우연히 내던져진 존재가 아닙니다. 쓸모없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와 계획 가운데 세상에 보내진 실존입니다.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존재입니다. 선교사적인 사명이 있습니다. 원래 선교사란 말은 보냄받은 자란 의미, 사도란 말과 같은 의미입니다. 이 땅에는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나만이 할 수 있고 내가 해야만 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것이 사명이고 이것을 소명으로 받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늘나라에는 쓰레기통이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실입니다. 이 말은 이 세상에 쓸모없는 사람, 쓸데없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지요. 특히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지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은 다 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함께 더불어 살 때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신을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개인으로서의 삶을 발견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개인으로서 사명과 소명을 발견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승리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